오늘 만도 이야기는 십 년 무쟁이가 만든 아나무인 노사 관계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얘기하기 전에 지난 이십구 일 서울 이태원에서 상상치 못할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희생자에 대한 애도와 함께 명백한 진상조사, 또다시 이런 일이 다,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더 나은 사, 사회를 만드는 데 함께하겠습니다. 임단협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이천십이 년 직장 폐쇄와 동시에 시, 사측이 시행한 사내 홍보물 금지를 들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직장 폐쇄와 복수노조가 워낙 충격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사측이 벌인 행동에 대해서 큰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노동조합 이외 사내 홍보물 금지가 그것인데요. 직장 폐쇄 다음 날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는 그 사이에 작지만 커다란 대자보를 붙였던 것입니다. 단위노조 시절에는 현장 홍보물이 다양하게 나왔죠. 그래서 현장 다야, 현장의 다양한 사안에 의견을 내고 현장 여론을 만들어 왔습니다. 사측은 이게 싫었겠죠. 지금 사측은 소수의 노조 임원만 상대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십 년을 이어온 무쟁입니다. 만도지부에 대한 차별을 통해 초기 만도노조를 튼튼히 묶고, 내, 묶고 세운 것은 개별 교섭이었죠. 그리고 그에 해당, 그에 상응하는 선심을 쓰는 듯한 각종 격려금이 그랬습니다. 한편 만도노조 집행부는 지속적으로 바뀌는 과정을 겪으면서도 달라지지 않은 것이 딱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쟁이었습니다. 평상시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직급에 따른 대폭적인 임금 격차가 발생한다던가 고령화 추세에 따른 정년 연장과 같은 중대한 과제에 대해서는 얘기가 달라지죠. 십 년의 시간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보다 더 큰 힘이 필요하겠습니다. 질문을 통해 문제를 함께 풀어갑시다 라는 얘기인데요. 질문은 대화와 소통의 핵심적 요소라는 신문 속 짧은 글을 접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직장 폐쇄 이후 본의 아니게 만도지부가 현장 홍보부를 대신하게 되는데 오늘은 현안, 현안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통해서 쟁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동료들 사이에 더 많은 대화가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단협, 임단협 쟁점과 해법은 과연 무엇일까? 노조 내적으로는 사측의 전임자 축소가 걸림돌입니다. 기능직 직원 수가 줄어드는 현실을 도외시하고 사측에게 양보하라는 것은 설득력도 부족하지만 사측도 꼬투리 잡고 물고 늘어질 판이니 답답한 것이 현실입니다. 성, 또, 또한 만도가 성장한 만큼 노동자에게 내놓으라는 주장은 어떨까요? 자명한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임금 교섭이 기업의 성장을 근, 근거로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노동자의 생계비인 임금은 기업의 성장이 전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천 년 이후 만도의 교섭은 임단협을 한 축으로 하고 특별상여금을 한 축으로 하는 두 갈래로 진행됐습니다. 임금은 생계비, 특별상여금은 기업의 성장에 따른 배분이죠. 따라서 올해 교섭 쟁점을 요약하면 노조 전임자 문제, 만조, 만도 성장에 따른 처우, 임금 격차에서 격려금 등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년 연장에 대한 노사 간 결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예상되는 고용안정위원회에 걸맞는 전략은 무엇일까? 우리는 지난 철의 노동자에서 전사 고용안정위원회를 되살리자고 주장했습니다. 동료들 중에는 왜 감나라 배나라 하냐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는 전 직원의 권익의 결정적 권한을 갖는 다수 노조가 감수할 몫이죠. 사측은 라인 증설로 인해 공간이 부족하니 외주하자고 하겠죠. 노동조합은 캘리퍼도 핵심 라인이니까 문막이나 익산에 깔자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측도 필요하면 문막 주물 공장을 본사나 평택 공장 소속으로 바꾸곤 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상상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전국 노동자 대회 더 쉬운 해고, 쟁의권 제한, 노동법 개악을 저지하기 위해서 함께할 동지들은 각 지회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